오늘 먹을 음식은 냉면 먹방이에요. 청수냉면이라고 시청자분이 추천해주셔서 그거 주문했어요. 아, 그 겨자 소스에 기름기가 있군요. 왠지 국물에 약간 기름지더라고요. 바로 먹방 시작할게요. 일단 위 보호를 위한. 음. 아... 저는 개그맨 아니고 일반인이에요. 일반인. 그냥 뭐랄까 음. 고기는 삼겹살 구웠어요. 이 인분. 음. 버섯도 같이 구웠어요. 이거 사 인분짜리 구매해서 반, 면 반틈 이 인분치 육수 넣고, 그리고 오백 원짜리 뭐 육수도 팔더라고요. 시골 육수인가? 사골 육수인가 그거 넣었어요. 음. 요즘 게임 방송 아니에요. 먹방만 하고 있어요. 제가 육수 한 봉다리 더 넣었는데 좋아. 음. 이모님 고마워요. 음, 둥지 냉면을 최근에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딱 그냥 냉면 맛이에요. 아, 면 쫄깃쫄깃 해야죠. 음. 안에 백김치, 음, 백김치는 집에서 넣은 거예요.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좋아. 음. 여기다가 버섯도.
오늘 머리 자르려고 했거든요. 근데 화요일이야. 화요일날 이상하게 머리 자르는 곳 다 막 쉬더라고요. 여기 그, 그 뭐였지? 육수팩이랑 그리고 하얀색 겨자팩인가? 아 근데 겨자는 색깔이 들어가 있었는데 식초팩이 있었어요. 봉준, 봉순, 야옹님 고마워요. 이거 펴가지고 아유, 면을 이렇게 모아야지. 고기는 삼겹살이에요. 저 어금니 짱 좋아요. 음. 어금니가 안 좋아서 <laughs> 앞니로 씹지 않아요. 와, 진짜 냉면 백김치로 딱 해가지고, 원래는 쌈무잖아요. 근데 이 백김치로 이게 무으면 돼. 음, 그러면은 비슷비슷해. 계란은 넣었는데 벌써 먹었어요. 처음부터 계란 먹어야지. 음. 저 키 백칠십팔이 제가 신검 때 백칠십오가 나왔거든요. 근데 헬스장 가서 몸무게 재면서 인바디를 했는데 백칠십팔이 나왔어. 키가 좀 자란 것 같아요. 저거 별풍 유도복이에요. 봉준님 고마워요.
인바디가 몸 키 좀 크게 나와요? 아닌데? 좀 큰 것 같은데? 와, 이렇게 더운 날을 냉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계란 반쪽은 벌써 먹었어요. 반쪽 먹고 반쪽 얹어놨다가 제일 처음 시작할 때 바로 반쪽 먹었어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계란은 다 먹을 수밖에 없어. 음. 왜냐면은 반틈 잘라놓고 반틈을 버릴 순 없잖아요. 몸 안에 넣어야지. 암 그렇고 말고. 봉준 봉수님 고마워요. 올 여름에는 꿈이 있어요. 이제 헬스 딱 갔다 와서 왕자 딱 만들고 웃통을 까고 다니는 거지. 와, 먼 꿈이랄까? 고기는 소고기, 아 소고기가 아니라 <laughs> 삼겹살이에요. 어. 보고 싶지 않다니 좀 미안해요. 밖에서만 그럴게요. 어, 유튜브에선 절대 웃통 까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이거 저 실버 버튼 받았고 골드 버튼은 안 받았어요. 이제 받아야지. 더 열심히 해야지. 처음에 살얼음이 있었는데 다 녹은 것 같아요. <laughs> 김용용님 고마워요. 제가 먹방하면서 구십이 킬로그램까지 쪘었는데 일 일 일식 하면서 지금 팔십사거든요? <laughs> 아직 한참 더 줄여야 돼. 이제 시작이야. 치아 교정은 생각이 없어요. 일 일 일식 하면서 배가 고프면은 그냥 티비를 봐요. 음. 비빔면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제가 운동해 보니까 일 일 일식은 진짜 살이 많을 때 효과가 좀 빠르지, 좀 몸무게가 줄고 나면은 일 일 일식도 좀 살이 빠진 속도가 좀 느리다 그럴까? 음. 임블리님 고마워요. 내일 비냉 먹을 거예요. 와, 냉면이 진짜 역시 국물 맛이야. 와. 냉면은 청수냉면이에요.
지금 너무 행복해. 아, 청수냉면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긴 한데 아, 삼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 너무 마음에 걸려. 하, 배송비 이천오백 원이면은 오백 원짜리 육수만 다섯 봉다리인데. 근데 맛은 좋았어요. 먹방 끝, 빠이빠이!